두 번째 결혼기념일을 맞이해서 설악산을 다녀왔습니다. 주차는 설악산 케이블카 입구의 옆에 주차했어요. 케이블카 건물에 가시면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건물 1층에 들어가셔서 시간을 체크할 수 있었어요. 대인 15,000원, 소인 11,000원, 유아는 무료였어요. 탑승 시간은 매진된 표도 있어서 가장 빠른 표를 예매하면 1시간 정도 기다리게 되더라고요. 근처에 있는 식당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잠깐 돌아보면서 탑승 시간을 기다렸어요. 탁 트인 풍경이 예쁘더라고요. 옆에는 카페를 또 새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탑승할 시간이 되어서 2층으로 올라가 탑승구에서 대기열에 섰어요. 저희는 탑승 시간 15분 전부터 들어가서 미리 기다렸어요. 맨 앞줄로 들어가서 도착하는 케이블에 탑승했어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케이블카를 이용해 주신 승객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케이블카는 설악동을 출발하여 목적지인 관음성까지 약 1200m이며 최대 초속 8m까지 운행 가능합니다. 이곳 설악산은 봉우리마다 바위가 줄지어 있고 그 빛깔이 눈처럼 하얗다고 하여 설악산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뒤로 북쪽을 향해 보이는 바위는 해발 873m, 둘레가 4km가 넘는 거대한 바위로 울산 바위라고 부르며 설악동을 출발하여 약 2시간이면 바위 정상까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울산 바위를 오르는 길목에는 한 사람이 흔들어도 흔들린다는 흔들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직접 걸어 올라가시면 볼 수 있지만 케이블카 내에서는 흔들바위가 보이지 않습니다. 또 한 대의 케이블카가 지나가겠습니다. 내려가는 케이블카는 보시기에 대단히 빠른 것 같으나 두 대의 케이블카는 똑같은 속도로 운행이 되며 이곳에서 항상 교차되고 있습니다. 종착지인 관음성은 해발 700m이며 고려조 몽고족의 침입을 피하기 위해 권씨와 김씨 두 장군이 이곳에서 성을 쌓았다 하여 관음성이라고 부르며 그 당시 유물인 석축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왼쪽 정면에 우뚝 솟은 바위는 대나무 숲처럼 생겼다고 하여 죽순봉이라 부르며, 이어서 끝까지 펼쳐진 바위는 병풍을 펼쳐놓은 것 같다고 하여 병풍바위라 부르고 있습니다. 관등성에는 승암정을 기준으로 위로 200m 거리에 정상인 봉화대가 있고 100m 아래에는 안락암과 800년이 넘는 수령을 가진 소나무 유학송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잠시 후 케이블카가 홈에 도착하겠습니다.
오, 여기 올라오니까 추워.
아울러 관등성 전 지역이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건물 밖에서는 술을 마실 수가 없습니다. 적발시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술과 담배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다녀오십시오.
하산할 때에는 예약 시간과 상관없이 탑승하러 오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와!
우와, 단풍이 정말 잘 폈다.
진짜 이쁘다.
우와. 위에 올라가 볼까?
그래? 여기서 계단으로 조금만 올라가면 되는데 단풍이 물들기 시작한 단계라 그런지 사진 찍는 사람들도 많았어요. 중간중간 돌탑 쌓아둔 흔적도 보였고요. 열심히 돌계단을 올라갔어요. 엄청 어린 아이들도 충분히 걸어 올라가는 곳이라서 어렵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난이도였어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너무 힘들어. <laughs> 계단 두 개씩 왔더니.
저기 가보자. 아, 저기 지금 촬영 중이야. 응? 여기 서 있어 보여?
역시 진짜 절경이더라고요. 날씨가 흐려서 조금 아쉬웠지만 외국인들도 많이 보였고 어린 아이들도 많이 보였어요. 이렇게 바위를 오르면 정말 예쁜 photo view가 있더라고요.
저희도 사진 한 장씩 찍어봤어요. 비가 온 다음 날에 오면 운해가 껴서 구름 위를 걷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 하더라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절에 들리려다가 내려가는 사람들이 많이 몰릴 것 같아서 그냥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오, 시원해. 내려오는 풍경도 참 예쁘게 보였어요. 참고로 내려오실 때 케이블카 가운데에 서 계시면 정말 시원해요. 케이블카 타고 내려오면 굿즈샵이 있는데 케이블카 쿠키와 강원 술 세트, 그리고 속초를 기념할 만한 마그넷도 여러 가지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었어요. 등산하면 빼먹을 수 없는 등산로 지도가 있는 간단한 손수건도 있었어요. 국룰 컬러 빨강을 선택하려다가 주황색과 초록색을 저희는 구매했어요. 설악산 등산이 힘들다 생각되는 사람들은 케이블카를 이용해보는 것을 꼭 추천드려요. 설악산에서 내려와서 양양 쏠비치에 갔어요. 쏠비치를 살짝 둘러봤는데요. 다시 들어보니까 제정신으로 대화한 게 아니더라고요.
왜 이렇게 게임속 같지?
그치? 포르투갈 이런 배경이 게임 같아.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냥 게임 중독이야? 이게 호텔이지?
여긴 해변 산책로 갈 수 있는 길이야.
오.
우리 산 보고 바다 보고, 그지?
응. 또 비행기다.
어, 비행기가. 하늘 페이커로 가나봐.
우린 중독이 맞아. 게임 중독. 세상의 모든 걸 게임으로 바라보고 있어. 현생이 현생이어서. 우와, 왜 이렇게 해변에 나와서.
이거 완전 쏠비치 거네.
응.
잠깐, 입수 안 들어가도 되긴 하나봐. 근데 안전요원이 없으니 다치면 네 책임이래.
아, 호텔은 저렇게
아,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지?
곱게 핀 해당화.
해당화가 곱게 피. 해당화가 곱게 피었답니다.